녹화. 자, 작품의 오른쪽 상단 공유 아이콘이 있습니다. 공유 아이콘 클릭하시고요. 공유. 어, 비공개 공유. 아, 잠시만요. 저는 이미 공개가 돼 있네. 공유 중지. 코드의 공유. 어, 음. 공유에 다시 공유 버튼 클릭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무료 버전이라서 비공개 공유가 됩니다. 비공개 공유 클릭하시고 이 프로젝트 이름 음, 하시고 설명 안 적으셔도 돼요. 공유 방식은 그냥 비공개 공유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비공개 공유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공유된 프로젝트 화면이 따로 나타나고요. 다시 여기에 공유라는 버튼 클릭합니다. 자, 이 중에 필요한 게 공유 링크가 제일 중요해요. 공유 링크. 요거 복사하시면 되고요. 복사하셔서 저희 구글 드라이브에 좀 올려주세요. 어디에 가시냐면 구글 드라이브에 산출물 제출이라고 하는 폴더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 문서가 하나 있어요. 코스페이시스 파쿠르 게임 링크. 자, 이 문서에 들어와 주세요. 저희 구글 드라이브의 산출물 제출 폴더에 코스페이시스 파쿠르 게임 링크 더블 클릭하시면 들어와지는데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어, 벌써 <laughs> 많은 분들이 올려주셨네요. 자, 이렇게 링크만 넣어주시면 돼요. 쭉쭉쭉 적어주시면 됩니다. 해서 다른 분들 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 <laughs> 우리 김광우 선생님 거 제일 위에 있으니까 많이 들어가시겠네요. 자, 클릭하시면 바로 실행됩니다. 웹브라우저에서 실행이 되고요. 플레이 누르시면 됩니다. 오, 잠시만, 누가 치즈를 가져갔어요. 사라진 치즈를 찾아보세요. 오. 근데 이게 일부러 이렇게 뭐죠? 컬러가 어두운 밤으로 지금 설정을 하셨나봐요. 그죠? 오, 이거는 정말 파쿠르 게임이네요. 오, 응용 많이 하셨다. 최고 높이, 최고 높이가 왜 줄어들죠? 음, 최고 높이가 다시 줄어드네요. 음, 요거는 한번 <laughs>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템을 찾으면 되나 보죠? 어. 잘 만드셨습니다. 오. 여기서 잘 거리 감각이 없어요. 이걸 가는 건가? 으. <laughs> 재밌습니다. 아, 재밌어요. 오, 잘하셨습니다. 오, 근데 이거 깨는데 시간 좀 걸리겠는데요? 음. 오, 잘하셨습니다. 김광민 선생님 거도 있고, 여러분들도 한 번씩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렇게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음? 나중에 이렇게 기회가 되면 하나씩 넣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다른 분들은 이렇게 만들었다. 아, 보시면 되겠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